양주 주거벨트의 중심에서 품격 있는 미래를 꿈꾸다. 양주를 대표할 새로운 랜드마크의 탄생. 앞서 나가는 기술로 더 똑똑해진 일상. 뛰어난 접근성으로 서울을 더 빠르게, 더 여유롭게. 전 세대를 아우르는 고품격 부대시설. 필요한 걸 모두 갖춘 차원이 다른 인프라. 주거공간 그 이상의 가치를 선사합니다. 좋은 집의 기준을 세운 해림건설이 모아엘가의 이름으로 양주백석에 찾아옵니다. 양주 백석 모아엘가 그랑데. 완벽한 접근성으로 효율적이고 편리한 생활. 양주 백석 모아엘가 그랑데에서는 이 모든 가치를 누릴 수 있습니다. 광석지구와 방성지구를 비롯해 개발의 속도를 높이고 있는 서부 양주의 새로운 중심, 구십칠만 평 규모의 대규모 도시개발 중인 백석지구는 의정부는 십 분대, 옥정 및 서울 도봉을 이십 분 내로 연결하는 최적의 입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티엑스씨, 서울 양주고속도로, 수도권 제이순환고속도로도 개발이 예정되어 있어 교통개발의 호재를 누릴 수 있습니다. 서울과의 높은 접근성, 완벽한 교통을 자랑하는 양주 백석 모아엘가 그랑데는 시간과 환경의 편의를 선사하는 프리미엄 브랜드입니다. 최고의 인프라와 직주근접 라이프를 누릴 수 있는 곳. 양주 백석 모아엘가 그랑데에서 꿈꾸던 라이프 스타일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자녀 교육에 최적화된 안심 교육 환경과 생활의 편리함을 더하는 대형마트, 다양한 편의시설까지 양주 백석 모아엘가는 남녀노소 누구나 최상의 인프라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은봉산과 호명산, 도심 산책으로 꿈꾸던 그린라이프를 실현할 수 있고 홍죽 일반산업단지를 비롯해 개발이 예정되어 있는 양주 테크노밸리, 은남 일반산업단지, 회천 첨단산업단지 등의 직주근접 인프라로 워라밸은 물론 하루를 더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양주 서부권을 대표할 대단지 주거타운에 걸맞은 대규모 광장과 여유로움을 느낄 수 있는 휴식공간으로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립니다. 양주 서부지역 최대 규모 고품격 대형 커뮤니티 공간, 아이들의 창의력을 길러주는 놀이시설과 입주민들의 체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스포츠 시설로 온 가족이 함께 고품격 커뮤니티 라이프를 즐길 수 있습니다.
백석의 스카이라인을 바꿀 최고 이십팔 층 높이, 총 구백이십구 세대 규모의 양주 백석 모아엘가 그랑데는 수요 선호도 높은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으로 구성되며 팔십사 에이 오백육십삼 세대, 팔십사 비 백삼십이 세대, 팔십사 씨 이백삼십사 세대 공간을 제공합니다. 알파룸, 팬트리 등의 혁신 설계와 최고급 마감재로 품격을 더하고 엘지 띵큐 홈 서비스를 비롯한 삶을 더욱 편리하게 해주는 최첨단 기술로 품격 있는 일상을 선사합니다. 서부 양주 핵심 주거벨트의 중심, 서울을 빠르게 잇는 교통과 모아엘가 그랑데만의 품격. 바로 지금 이곳에서 꿈꿔왔던 라이프를 누려보세요. 양주의 새로운 자부심이 될 첫 자리, 첫 번째 프리미엄을 선점하라. 양주 백석 모아엘가 그랑데.